인트로 찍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형님들.
예, 안녕하십니까. 영현이의 패스만
오늘 백아형같이 한번 잘해보겠습니다.
가보시고.
아가 어느 날 아픔을.
척추.
스님, 이쪽으로 가실까요?
예.
와! 조심하십시오. 조심하십시오. 아픔에 이게 좋을 것. 프레스 버튼 하면 안 된다, 오늘요? 아픔에 이거 찍으세요. 카메라 감독님. 끈제공 쓸게요. 활성화했어. 끈제공 썼어, 나.
저 새끼 갇혔어.
갇혔지, 갇혔지. 이거 찍으셔야 돼요, 감독님.
폼메이.
하세요. 이제 가시죠, 감독님. 온다, 온다, 온다. 오케이. 카메라 찍어. 개새끼야. 자, 셀카 모드로 이러고 여기까지 달려서 셀카 모드 끄. 자, 이거 찍어. 3, 2, 1.